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봉사입니다. 자, 오늘은 달리면 달릴수록 음식이 점점 불어나는 Food Run이라는 병맛 모바일 게임 같이 할 거고요. 그럼 바로 타치스 플레이. 플러스 15 플러스 30. 자, 곱하기가 효율이 안 좋았고요. 46마리 처음부터 20마리 곱하기 2 92마리. 이렇게 음식이 달리면 달릴수록 불어납니다. 처음 음식은 햄버거고요. 13 곱하기 1 필요 없어요. 85마리. 자, 코인 얻어버리고 톱니바퀴 톱니바퀴 잘피 잘피 잘피. 아! 42마리. 아, 이러면 끝까지 못 가는데. 아, 아무래도 300까지 채워야 되는 것 같은데? 넥스트. 그거 레벨업 시스템 있는 것 같네요. 곱하기 7 방금 효율 안 좋았고, 아니 비슷했나 거의? 80 모아버리면서 14. 이번에 무조건 곱하기 7이다. <laughs> 우와, 497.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늘어나. 안돼, 하지마, 다 죽어, 다 죽어. 무조건 곱하기 2, 무조건 곱하기 2. 358. <laughs> 안돼, 안돼. 이렇게 모아도 다 죽을 수가 있어. 아, 가까스로 300까지 채워야 되는데. 오, 됐다, 됐다. 와우, 먹여버려. 감자튀김 잠금 해체 해버리고. 오, 레벨업까지. 오, 개수 증가? 코인 벌기 레벨업 했네 방금. 95마리. 자, 두 개 먹고 또 코인 먹고 무빙 잘해주시고. 11 곱하기 6 510마리. 이거 약간 음식 불려가는 재미가 있달까 여러분들? 무조건 곱하기 4죠? 야, 1052마리. 이거 다 넘어와. 야, 감자튀김 개수 봐. 이거 뭐야. 다 먹어버리면서 빵 획득 해버리고 가자. 키위 잠금 해제 하고 싶어. 56마리. 음식이 바뀌니까 뭔가 느낌이 다른데? 그리고 화염장애물도 추가되고. 곱하기 3 같이 가주시고. 코인 2개 나이스. 138. 자, 플러스 플러스 11. 자, 곱하기 3 됐어. 괜찮아. 오, 코인 야무지게 많이 얻어버렸다. 142마리. 이게 무슨 빵이지? 이 빵 이름 아시는 분 있나요? 제가 별로 좋아하는 빵 종류는 아니지만은, 오, 망고. 다음 망고. 아, 망고 먹고 싶어. 나이스. 키위 레벨업 시켜버리고. 와, 개수 증가 나이스. 좋아. 18. 아우, 곱하기 5도 좋았을 것 같은데. 70 증가. 뭐 나쁘진 않습니다. 91마리. 이야, 16. 무조건 곱하기 3. 261 키위. 음식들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지 보는 맛이 있고. 곱하기 4. 896개 키위. 키위를 늘리는 맛이 있네. 이 키위로 망고까지 얻어버리자. 이제 과일이야, 과일. 플러스 3. 바로 망고 잠금 해체. 실수 안 하고 가자. 30. 좋았어. 아, 방금은 또 곱하기 6을 갔어야 됐어. <laughs> 하이. 곱하기 7. 294마리. 보인다, 보인다. 이번에 신규 음식 언락이 보여. 24. <laughs> 1000마리. 망고 1000.
플러스 3 한번 다 먹어. 그럼 밥 잠금 해제 넥스트 레벨. 이런 인컴 말고 개수 증가 가자. 자, 플러스 20 플러스 30 곱하기 1이니까 하얀 색깔 흰색 쌀밥이나 쌀밥. 쌀밥 맛있지. 흰 쌀밥 플러스 19 곱하기 4 212. 무난무난 코인 야무지게 지켜주시면서 20개 얻고 곱하기 5. 쇼 645 645 645 300마리. 이거 무조건 뚫었거든요? 와, 코인 엄청나게 얻어버리면서 다음은 뭐야? 액괴야, 액괴? 액체괴물? 밥 먹어. 그 액괴까지 잠금해제 넥스트 레벨. 종합 과일 케이크가 다음 잠금해제인 것 같고, 자, 잠금해제 하기 전에 우리는 액괴를 성공시켜야 돼. 아, 곱하기 4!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곱하기 높은 게 나오면 돼. 곱하기 7 나이스. 여기서 1호도 18 한 달 곱하기 7 1043. 와, 이거 2000마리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한 3000마리까지 곱하기 해보고 싶은데. 우유 먹어. 핑크 액괴 우유, 액괴 우유 넥스트 레벨. 아, 또 인컴 증가해주시고 14 60. 그렇지. 와, 인컴 증가하니까 동전 개수가 늘어나 버리네. 인컴이 훨씬 좋은데? 무조건 인컴이다. 곱하기 2 눌러버리면 지뢰 해제. 이제 지뢰 장애물까지 나와버리고 어떤 장애물들이 점점 갈수록 추가되는지 장애물 보는 맛도 있네요. 오, 매도 미리 맞자고 지뢰 밟아버려. 근데 지뢰가 은근 해자 장애물인데 여러분들? 한 20마리밖에 아니로. 자, 200마리. 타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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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코. 와, 못 들었어. 하지만 이 생과일 케이크 잠금 해제해버리면서 이쁘다. 15, 60 넘어 가버리면서 색깔이 너무 좋은데 색감이? 79마리 뚫어버리고 19 무조건 곱하기 3 234. 아, 가시장애물이 제일 싫어. 뚫어버리고 19 무조건 곱하기 5 635. 자, 어떻게 살려, 어떻게 살려, 어떻게 살려. 아, 220마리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가. 플러스 300. 오, 타코까지 먹어버리고 넥스트 레벨 가봅시다. 60이 좋아. 곱하기 4보다. 모자 씌운 타코. 타코 하니까 그 노래가 떠오르는데 I love taco. 무조건 곱하기 4. 맘마라 맘마 타코. 이제 톱니바퀴가 두 개야. 54마리. 20 곱하기 7 238. 겨우? 잘하면은 깰 수도 있고 잘하면은 못 깰 것 같기도 하고. 어우, 겨우 깼어. 시금치. 야채까지 나와버려? 넥스트 레벨? 그럼 우리의 시금치 이번에 키워봅시다. 곱하기 6 150마리. 처음부터 역시 곱하기가 좋아.
항상 곱하기는 5 씁니다. 벌써 100마리죠? 15 곱하기 4 380마리 다 못 살렸어. 하지만 곱하기 3이 또 기다리고 있다. 879? 무조건 깼습니다. 시금치 군단을 봐. 모자까지 써가지고 뭐 알아볼 수도 없는데. 야채. 이거 시금치 아니고 쌈 싸먹는 야채처럼 생겼는데 초밥 잠금 해제. Nice next level. 이제 초밥이야? 11? 곱하기 6 144레벨. 우리 초밥이 모자를 썼네. 곱하기 3. 근데 이거 모자 쓰니까 무슨 음식인지 알 수가 없는데? 슝 점프. I love. 곱하기 4 1300마리. 다 잃어 다 잃어 다 잃어. 또 다음 음식 잠금 해제. 오렌지인가요? 오렌지. 이제 실수 안 하면 무조건 다음 음식 잠금 해제네. 아, 이거 모자를 안 쓰고 싶은데? 자, 모자 안 쓰고 갑시다. 18 곱하기 5 115. 불 꺼버리고. 여기는 못 끄잖아. 최대한 옆으로 붙어. 코인 야무지게 먹고. 오렌지 오렌지 14 곱하기 6 654. 오렌지 바글바글한 거 봐봐 이거. 이봐 이봐. 288. 그렇지. 12 곱하기 2 484. 와, 이걸 못 살렸어. 이걸. 다음 음식은 뭡니까? 빙수? 인 것 같은데? 이건 또 뭐야? 광고 보면 주는 게 또 떴고. 그리고 이번에 잠금 해제 못한 김에 제가 중간에 빠트린 홍당무 갑시다. 제가 중간에 홍당무를 잠금 해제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날려버려가지고 잠금 해제 못한 김에 실수로 넘긴 거 해봅시다. 256마리. 좋아 좋아. 홍당무 파워 곱하기 6이다. 6 840 홍당무. 우후. 깼다 깼다 깼다. 겨우 깼다. 코인과 함께 뚫어. 왈랄랄랄라. 빙수 야무지게. 코인 몇 개야? 넥스트 레벨? 그럼 빙수 갑시다. 아우, 곱하기 3. 아, 40 갈걸. 69마리. 우 피해주시고. 12 곱하기 4 192. 코인을 들어라. 코인을 들어라. 18 곱하기 2 296. 겨우 깼는데 이것도? 저거 뭐야, 쫀쫀이야? 베이컨이다 베이컨. 구운 베이컨. 이제 베이컨까지 잠그면 이제 넥스트 레벨. 아, 개수 증가 가자. 모자는 필요 없어. 아우, 70마리. 이게 이득이죠? 계산 끝났어. 코인 얻고. 수익 증가 겁나 해가지고 <laughs> 음식들이 전부 코인을 들고요. 대부분 곱하기 7 560마리. 베이컨 개수 봐. 하지만 못 넘어와서 400마리. 곱하기 4 다시 한번 1052마리 베이컨. 초콜릿 같아. 푸딩 저거 뭐야, 푸딩? 요플레? 그럼 야무지게 요플레 잠금 해제해버리고 갈 때까지 가보자. 아, 곱하기 7 갔어야 되는데 말이야. 60마리. 요플레 다음에 뭔지 궁금하거든요. 그래도 자, 음식 먹고. 오, 칼장애물 생겼네? 아, 곱하기 5 갔어야 되는데. 하지만 괜찮아. 어차피 겁나 늘어나. 곱하기 6. 582마리. 어차피 생존한 애들은 정해져 있죠? 353마리. 이 이상 생존하기 힘들었어. 아, 이거 스모시 그거 쿠키 아니야? 스모어 쿠키. 와우, s'more 쿠키 잠금 해제 해버리면서 11 곱하기 5 85. 이제 망치 장애물까지 등장. 비비. 진짜 이게 확실히 게임 하면 할수록 신규 장애물이 엄청 많이 추가되네. 14 곱하기 2 148. 오, 리듬감 있게 왼쪽 오른쪽 약간 리듬 게임 하는 느낌? 으로 바뀌었어. 음식을 다 줘버리네. 12 곱하기 3 264. 전부 살린다면은 이거는 깰 수 있다. 여러분들 제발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248 깰 수 있어. 가능한 숫자. 용과? 용과? 용감한 쿠키! 야, 용과까지 열대과일까지 나와버리면서 12 곱하기 5 95. 자, 리듬게임 리듬게임. 망치를 드세요. 피해버리고 지뢰 제거? 거의 지뢰 탐지반? 18 곱하기 4 368. 용과 <laughs> 개수보. 저 벽에 촥 달라붙어, 촥 달라붙어. 여기서 곱하기 3까지 해버린다 하면 588. 야, 용과 파티다. 입안 헐겁다. 입안 헐어. 이거 먹다가 용과 파티. 핫도그를 내놔. 그럼 다음 귀염 핫도그 넥스트 레벨 갑시다. 14 곱하기 1 말고 40. 오, 체인 피해. 체인소맨 같은 녀석. 망치 들면은 오, 빠지고. 핫도그가 납작해가지고 짜부된 줄 생긴 거 보고 뭔가 짜부된 느낌이야 생긴 게. 14마리 먹고 곱하기 2 232. 피해 피해. 리듬 게임 왼쪽 오른쪽. 아, 이거 232 약간 아슬아슬하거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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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그럼 이어서 도넛까지 넥스트 레벨 갑시다. 곱하기 3 78. 또 망치네. <laughs> 망치 장애물만 계속 나오네 이제. 피해버리고. 망치에 맞들렸나? 17 곱하기 3 225. 어차피 가시장애물에서는 얼마 못 살려. 자, 지금 마지막 곱하기가 중요하거든요. 20 곱하기 4 512. 체인소맨 피해가지고 412마리 살려버리면서 다음은 새우튀김입니다. 플러스 300. <laughs> 입 벌린 거 아니 뭐지? 넥스트 레벨. 새우튀김까지 15 곱하기 3. 아, 비슷하네. 66 5. 코인의 망치질 11 곱하기 3 171. 와우. 아유, 내 새우튀김들 잃어버렸어. 하지만 마지막에 곱하기를 잘한다면은 곱하기 3 어차피 이건 못 깨는구나. 하지만 이거 못 깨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잠금 해제 하거든요. 이게 다음은 뭐야 저거. 이어서 빵! 잠금 해제 하니까 여기서 17 곱하기 6 144. <gasps> 진짜 칼이야 칼. 올려 올려. 피해버리고 117 82. 무빙. 너무 빨리 무빙을 하면은 렉이 걸립니다. 소보루빵인가? 메론빵인가? 13 곱하기 3 243. 아슬아슬하게 깨는구만. 저건 뭐 양배추야? 컬리플라워 그런 거였던 걸로 기억나는데. 오, 맞았어 맞았어. 컬리플라워 검색해보니까. 그럼 이어서 컬리플라워 키워봅시다. 아, 곱하기 3 갈걸. 곱하기 5 280마리. 들어 올릴 때 피해버리기. 선인장 피해버리고. 오, 장애물 짬뽕 돼서 나오네. 곱하기 3 639. 와우 와우, 썰지 말아주세요. 오, 겨우 깼다. 자, 코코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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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크 다 먹어. 코코넛 잠금 해제 넥스트. 야, 어디까지 잠금 해제 되는 거야 도대체 이 게임. 60. 아, 곱하기 실수했네. 괜찮아, 얼마 차이 안 나. 곱하기 4 212. 코코넛 흰색 보기 좋습니다. 12 곱하기 4 736. 와, 다 넘어가 버려. 497. 아보카도까지. 야, 아보카도 못 참는데? 바로 그럼 아보카도 얻어버리고 넥스트 레벨. 그러면 아보카도 막판 갑시다. 19 곱하기 4. 막판이라 그런지 장애물들이 없어? 길을 비켜라. 홀롤롤롤롤 길을 비켜라. 밟으니까 장애물 다 해체. 곱하기 2 190. 아, 선인장은 좀 제발. 내 아보카도 다 죽이고 있어 선인장이. 저리가. 자, 곱하기 3 갑시다. 16 곱하기 3 387 382. 코인 따위 안 먹어. 오, 먹고 빠지고. 와, 마카롱? 아, 마카롱까진 키우자. 마카롱 잠금 해제해주시고 넥스트 레벨. 그럼 진짜 찐찐 마카롱. 그럼 진짜 마카롱 끝판. 막판 갑시다. 50마리. 아, 초반에 너무 이득 못 받고. 하지만 어차피 여기 다 탈 운명이었다는 거. 싸우고 13 곱하기 3 108마리. 마지막이 중요해. 마지막 제발 곱하기 7단위 나와주세요 제발. 곱하기 4 나쁘지 않아. 19 곱하기 4 312. 자, 이 정도면 아슬아슬하게 깨지 않을까? 300단이면 무조건 깼죠? 다음 음식은 뭔데? 다음 음식은 치즈, 치즈. 치즈네 치즈. 오, 기괴하게 생겼어. 이제 약간 음식이 기괴해지는데 넥스트 레벨. 마지막 기괴한 음식까지 키워보자 여러분들. 기괴한 건 못 참아. 자, 기괴한 치즈.
플러스 16까지 곱하기 3 555. 오, 다 갈아. Chainsaw로 다 갈렸고 15 곱하기 3 747. 와, 치즈 폭탄. 와, 다음은 또 이제 기괴한 거 아니고 재미없는 파프리카. 아이, 짱구가 싫어하는 파프리카 까지 키워봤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이 게임 아무래도 계속하다가 끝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또 이번 영상 좋아요 엄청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병맛 모바일 게임 처음부터 끝까지 6개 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좋겠다 알아주시면서 그럼 지금까지 뿅!